있었습니다. 4년 전에 처음으로 영상을 접하고 언제 나오나 했는데 결국 나왔네요. 현재 메타스코어 82점으로 예상보다 그리 높은 점수는 아니었지만 신규 IP치고는 나름 준수한 성적을 받았는데, 오늘은 지금까지 공개된 리뷰들을 바탕으로 검은신화 50의 장점과 단점들을 분석해봤으니까 벌써 질렀다면 뭐 말리지 않겠지만 지금 막 지르려고 준비하고 있었다면 일단 멈추고 이 영상부터 확인해보세요. 그래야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일단 거꾸로 갑시다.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단점부터 말이죠. 전세계 리뷰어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단점은 크게 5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최적화, 두 번째는 어려운 길찾기, 세 번째는 급격하게 튀는 레벨 디자인, 네 번째는 불친절한 스토리, 다섯 번째는 보스전에 치중된 게임 디자인, 이렇게 꼽을 수가 있는데 우선 최적화부터 좋지 않다고 합니다. RTX 3080으로 돌린 리뷰어는 전투시 충돌이나 프리징을 겪었고 RTX 4090으로 돌린 리뷰어도 이런 현상을 겪었다고 하니까 환경에 따라 편차는 좀 있겠지만 리뷰용으로 제공된 버전이 온전하지 않았다는 건 팩트이고, 이게 문제가 되는 건 보스전에서 이런 현상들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리뷰어들의 말에 따르면 쉬운 보스도 있었지만 소울라이크 못지않게 도전적인 보스들도 있었고, 이렇게 어려운 보스들과 싸울 때 게임이 튕기거나 멈춰서 좌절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엘든링에서 보스를 한 대만 더 치면 끝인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튕기거나 멈춰서 죽는다? 이렇게 되면 키보드나 패드를 던질만 하죠. 여기에 영어로 플레이를 했는데 갑자기 중국어 음성이 나오기도 하고 아예 음성이 나오지 않거나 자막이 사라지기까지 전체적으로 최적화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출시 당일 day one 패치로 얼마나 개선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처럼 일 때문이 아니라면 평가가 아무리 준수하다고 해도 일단 바로 구입하는 건 아닌 것 같네요. 이래서 데모를 안 낸 거구나? 아니, 못 낸 거구나. 두 번째는 지도의 부재가 만든 어려운 길찾기입니다. 검은신화 50은 선형적인 진행 구조를 가졌지만 진행 도중에 꽤 많은 샛길이 존재하며 특정 챕터부터는 맵이 크게 확장이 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게임에선 탐험에 도움을 주는 지도가 없어서 많은 리뷰어들이 헤맸다고 하며 길을 헤맬 땐 게임이 늘어져서 지루했다고 합니다. 리뷰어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몇십 분에서 1시간 이상을 헤맨 적도 있다고 하는데 탐험에 대한 보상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지도에 대한 부재가 더 아쉬웠다고 하며 그래서 길치이거나 복잡한 길찾기를 싫어한다면 큰 단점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해보기 전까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정확하게 분석하기는 어렵지만 단순히 풀탐 늘리기가 아니라면 왜 굳이 편의성을 희생하면서까지 탐색을 불편하게 했는지 이해하기 어렵네요. 세 번째는 갑자기 튀는 레벨 디자인입니다. 대부분의 적들은 쉽지만 몇몇 보스는 소울라이크 숙련자들도 쉽지 않을 정도로 어렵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리뷰어의 실력에 따라 평이 좀 엇갈리지만 어떤 리뷰어는 특정 보스와 싸울 때 수시간을 try했을 정도로 레벨 디자인이 매끄럽지 않다고 하네요. 참고로 이게 어떤 느낌인지 정확하게 알고 싶다면 피의 거짓을 보면 되는데 피의 거짓도 발매 전에 이와 유사한 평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레벨이 튀는 구간들은 인형의 왕 같은 보스들이었는데 검은신화 50에서도 이와 같은 보스들이 꽤 있는 걸로 보입니다.
다만 레벨이 갑자기 튀긴 해도 도전적인 난이도를 좋아한다면 매우 즐거운 구간이 될 수 있다고 하며 그 반대라면 단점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불친절한 스토리입니다. 이 게임은 소울라이크처럼 스토리가 직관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주인공은 기본적으로 말이 없어서 대화를 이끌어가지도 않고 듣기만 하며 각 장마다 스토리도 나누어진 형태로 되어 있어서 진행하는 것만으로 스토리를 매끄럽게 이해하기 힘들다고 하네요. 다만 이 부분은 소울라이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소울라이크를 즐겨하는 사람들 중에는 스토리나 세계관을 중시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처럼 전투와 탐험만으로도 충분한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스토리를 중시한다면 불친절한 스토리도 단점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보스전에 치중된 게임 구조입니다. 탐험의 요소가 존재하긴 하지만 대부분 보스와 연속된 전투가 주일 정도로 보스전이 게임의 핵심이라고 하며 따로 탐험을 하려고 하지 않는 이상 메인 스토리 위주로 진행을 한다면 거의 보스러시에 가깝게 느껴질 정도로 게임의 구조가 단조롭다고 합니다. 리뷰어들이 공통적으로 밝힌 장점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첫 번째는 트레일러 때부터 봐왔던 아름다운 비주얼입니다. 리뷰어들이 대부분 극찬을 할 정도로 비주얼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며 좋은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이러한 경험이 더 배가 된다고 하네요. 게임을 하게 되면 주변 환경을 끊임없이 주시하게 되거나 잠시 멈춰놓고 배경을 감상할 정도로 그래픽이 아름답고 훌륭하며 캐릭터의 모션도 생각 이상으로 잘 만들어서 자연스러운 모션 덕분에 전투의 재미도 올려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봉술과 주문을 활용한 매력적인 전투입니다. 검은 신화 50은 봉이라는 무기 하나로 모든 전투를 하게 되지만 봉에 있는 세 가지의 자세를 바탕으로 여러 주문과 변신을 활용해 전투의 폭을 넓혔다고 합니다. 자세는 갓 오브 워의 무기처럼 자세에 따라 배울 수 있는 스킬이 달라지고 공격 가능한 기술과 형태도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스나 상황에 따라 자세를 적극적으로 바꿔가며 싸워야 재미를 느낄 수가 있고 전투의 난이도는 여러 주문과 변신을 이용하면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 하네요. 게임에선 적을 정지시키거나 얼릴 수 있는 마법이 존재하고 분신술로 적을 현혹할 수도 있으며 변신을 이용하면 특정 보스의 힘을 그대로 구현해서 어려운 난관들을 헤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소울라이크처럼 난이도 조절은 없기 때문에 언급한 세 가지 요소들을 적절히 활용해야만 전투를 수월하게 이끌어갈 수 있고 보스전이 주된 만큼 몬스터의 다양한 디자인도 중요하죠. 게임에선 생각보다 복붙한 적들이 많지 않아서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건 없었다고 하며 대부분의 적들이 개성이 있어서 신선했다고 합니다. 다만 이건 메인 기준으로 보이며 숨겨진 보스 같은 경우에는 복붙한 녀석들이 꽤 있었고 보스의 패턴도 거기서 거기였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탐험에 대한 보상입니다. 지도의 부재로 탐험이 불편하긴 하지만 탐험에 대한 보상은 확실하다고 합니다. 검은 신화 50은 생각보다 너무 넓고 비밀이 많아서 파고드는 재미가 있었고 소울라이크처럼 장비 말고도 숨겨진 보스와 숨겨진 NPC 같은 존재들도 있기 때문에 보스를 잡는 데 치중하지 않고 중간중간 보이는 샛길들을 방문하면서 진행하면 탐험의 재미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검은 신화 50은 한번 방문한 곳은 나중에 다시 방문할 수 있지만 소울라이크처럼 이벤트 발생 조건이 특정 시기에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진행하는 과정에서 꼼꼼하게 탐험을 하지 않는다면 이벤트가 아예 발생하지 않거나 못하는 경우들도 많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가장 높은 점수와 중간 점수 그리고 최하점까지 여러 리뷰어들의 평가 중에서 반복되는 장점과 단점들을 정리해봤는데, 최적화의 경우에는 PC에서도 문제가 발생했지만 현재 플스5 버전은 아예 공개가 되지 않아서 불안감이 더 큽니다. 액션 게임에서 특히 어려운 게임들은 전투의 순간순간이 매우 중요한데 이러한 상황에서 튕긴다고 하니까 문제가 되죠. 그나마 다행이라면 이런 문제가 있음에도 재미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긴 하지만 아무튼 최적화는 시급히 해결이 필요한 문제라서 출시 후 최적화 문제부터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네요. 그리고 게임이 보스 러시처럼 단조롭고 레벨이 튄다는 평가들이 많았는데 실제 완전한 소울라이크는 아니지만 소울라이크와 유사하다는 평가가 많았던 만큼 게임에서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아도 적당히 탐험까지 병행해야 난이도가 쉽게 풀리고 단조롭게 느껴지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출시일인 20일에 검은신화 50에 스트리밍을 할 예정이니까 게임이 궁금한 분들은 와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이상 진마올리기의 진마였습니다.